여자친구에서 이젠 비비지로 강렬한 삼색 매력으로 돌아온 비비지 분들이 서든어택을 찾아주셨습니다. 비비지라고 하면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기존 그룹 여자친구 출신 은하, 신비, 엄지가 새롭게 재결성한 그룹이라는 점. 무튼 비비지 분들 캐릭터부터 볼까요? 각각 은하와 신비 그리고 엄지입니다. 그룹의 이름 비비지는 Vivid Days의 줄임말로 언제나 세상에 당당하고 자신만의 색을 표현하는 그런 아티스트가 되겠다는 뜻을 품고 있다고 하네요. 이번 의상의 비비지라는 그룹의 의미를 잘 담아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신캐릭터 하면 제일 궁금한 기능 부분 한번 보실까요? 여타 기능들은 기존에 나와있는 연예인 캐릭터들과 비슷하나 특이점은 랭크전 플레이 시 경험치를 오십 퍼센트 추가 제공하고 영구제 캐릭터 장착 시 점프 사운드 묵음 기능을 추가로 제공하네요. 말 그대로 점프 묵음 캐릭터, 술도녀와 품위를 이을 새로운 점프 묵음 캐릭터의 등장입니다. 이 캐릭터가 진짜 특별한 이유, 유월 이일부터 유월 십육일까지 이 이벤트 기간 동안 캐릭터를 구매하시면 영구제 한 세트 이상 보유하신 분들껜 큐비디 테라피 한 개 지급과 동시에 사인 엠디 상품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엠디 상품은 추첨을 통해 삼십 명에게 주어진다고 하네요. 그리고 삼 세트 이상 보유 시 사인 씨디 한 개 플러스 폴라로이드 세 명 전체, 그리고 사인 마우스패드와 비비지 개인 영상 메시지를 추첨을 통해 획득할 수 있다는 점. 그럼 카운트를 쓰고 나서 모인 응모권으론 뭘 할 수 있나요? 해당 품목들과 교환할 수 있습니다. 비비지 마우스패드, 엠포 프리즘 투, 장도리 프리즘 투, 비비지 칭호. 이젠 스위트 투 시리즈에서 이제 프리즘 투 시리즈로 넘어왔네요. 프리즘 투 시리즈의 생김새는 어떨지 매우 궁금해지는 순간입니다. 다음은 서든패스 시즌 투 피날레 관련 이벤트들입니다. 바로 서든패스 피날레 레벨업 이벤트와 채팅 감사 이벤트. 먼저 피날레 레벨업 이벤트. 서든패스를 구매한 분들, 그리고 챌린지 패스를 구매한 분들께는 추가로 보상이 지급된다고 하니까 패치 이후에 접속하셔서 다 챙겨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채팅 감사 이벤트, 유월 삼일부터 유월 육일까지 사 일간 일자에 맞는 문장을 전체 채팅에 입력 시 선물함으로 보상이 지급된다고 합니다. 주요 보상은 영구제 밀봉과 케이디에이 초기화, 그리고 각종 멀티 카운트가 되겠네요. 꽤 짭짤하니까 꼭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이 시즌투 서든 라이브, 유월 이일부터 유월 사일 총 삼 일간 저녁 여섯 시부터 비제이 브레드 앤 썬과 함께하는 이 서든 라이브 이벤트는 매일 서들러분들과 투표를 통해 한 개의 미션을 선정해서 방송 진행 시간대에 진행 후에 미션 클리어 시 보상을 받는 이벤트입니다. 그렇게 보상으로 받은 포인트들을 모아서 해당 상자들로 교환하실 수 있는데 그 상자들에서 얻을 수 있는 아이템들은 이렇습니다. 끝!
Da-da-da-da.